지구상의 동물 수는 너무 많아서 모두를 헤아리기는 힘들어요. 실제로 학자들이 아직 발견되지 않은 것으로 예상하는 종의 수는 약 팔백삼십만 정도라고 하네요. 신비한 동물들이 많고 어떤 종들은 여러분들을 놀래킬 거예요. 걷는 물고기에서 영원히 사는 해파리에 이르기까지 가장 신비한 동물 열 종을 확인해보세요. 아홀로틀. 아홀로틀은 멕시코 워킹 피시로 널리 알려져 있어요. 멕시코에서만 발견되지만 실제로 물고기는 아니에요. 양서류인데 정확히는 도룡뇽이죠. 이 생물이 특이한 점은 그것이 네오테니 도룡뇽이라는 점인데요. 네오테니란 유형 성숙으로 성숙 과정이 지연되거나 둔화되는 걸 말해요. 따라서 네오테니 도룡뇽은 절대 성체가 되지 않아요. 일반 양서류는 폐와 다리를 발달시킨 다음 물에서 육지로 이동하는데요. 하지만 아홀로틀은 유아 특성을 유지함으로 아가미를 유지하는 것 이상으로 결코 발달하지 않으며 수생생물로 남아있어요. 놀랍게도 아홀로틀은 다섯 번까지 팔다리를 잃어도 되살릴 수 있고 그 후 재생이 멈춰요. 또한 폐, 심장, 척수 및 심지어 뇌의 일부가 손상을 입을 경우 재생이 가능하죠. 아홀로틀에 대한 또 다른 재미있는 사실은 포유류보다 암에 대해 천 배나 더 저항력이 있다는 건데요. 이러한 이유로 과학자들은 인간의 암을 정복하기 위해 자연 저항력을 적용할 수 있기를 희망하며 아홀로틀을 연구하고 있어요. 천산갑. 천산갑은 비늘로 덮인 개미핥기와 비슷한 동물이에요. 천산갑에는 작은 머리, 긴 주둥이 및 개미를 잡아먹기 위한 매우 긴 혀가 있죠. 천산갑은 하루에 약 이만 마리의 개미를 먹는 것으로 추정돼요. 비늘은 사람의 손톱과 같은 케라틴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체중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이 특이한 동물은 위험을 인지하면 몸을 구부려 단단한 공처럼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강력한 비늘로 보호하면서 스스로를 딱딱한 공으로 변화시키죠. 천산갑은 아시아와 아프리카 출신이며 슬프게도 두 가지 이유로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려간 동물이에요. 먼저 이들의 고기는 별미로 인식돼요. 두 번째로 천산갑의 비늘에 효험이 있다고 믿는 이들이 있죠. 천산갑이 가진 또 다른 방어 메커니즘은 스컹크와 유사한 나쁜 냄새예요. 천산갑 또한 끔찍한 악취를 사용하여 자신의 영역을 표시하죠. 안소포라 스콰물로사. 안소포라 스콰물로사는 아주 작은 꿀벌의 아주 긴 이름인데요. 이 꿀벌종은 보통 꿀벌에게 좋은 환경과는 반대되는 곳에 집을 지어요. 꿀벌들은 꽃가루, 꽃, 여러 식물들을 좋아하죠. 그런데 이 벌은 화산재에 둥지를 틀어요. 겉보기엔 그런 것 같지 않죠.
이 꿀벌 부족은 니카라과에 있는 활화산의 가장자리에 사는 약 이천 마리의 꿀벌로 이루어져 있으며 화산에서 방출되는 열과 산성가스를 견뎌내요. 독성이 너무 심한 환경이라 과학자들은 죽음의 지역이라고 불렀죠. 암컷 꿀벌은 알을 낳기 위해 화산재에 구멍을 파며 꽃가루와 꿀을 찾아 애벌레에게 먹이를 줘요. 이 벌은 멜란테라 니베아라고 불리는 화산비에서 살아남기 위해 보통 특정한 야생화 종에서만 꿀을 찾곤 하죠. 학자들은 안소포라 스콰물로사가 벌들이 기존 통념보다 더 탄력적이라는 증거이며 보존하려는 노력이 꼭 필요하다고 결론지었어요. 말뚝망둥어. 말뚝망둥어는 물에 너무 오래 있으면 익사할 수도 있는 물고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죠? 호흡은 이 물고기에겐 생존의 문제거든요. 말뚝망둥어는 아가미로 수중호흡한다는 점에서 다른 물고기와 비슷하지만 피부, 입, 목을 통해서도 산소를 흡수해요. 이 때문에 그들은 물을 떠나야 하는데요. 일단 이들은 진흙과 같은 땅을 지나갈 수 있어요. 가슴 지느러미를 사용하여 점프하여 앞을 건너뛰면서 나아갈 수 있거든요. 말뚝망둥어는 물고기치고는 육지에서 아주 잘 움직이는 편이죠. 말뚝망둥어는 일반적으로 아프리카, 아시아, 호주, 사모아 섬의 열대 서식지에서 발견되곤 해요. 일부 종은 가정의 수조에서 애완동물로 길러지며 주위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 궁금해하기 때문에 좋은 애완동물로 여겨져요. 먹이를 주는 사람들을 인식하고 사람 손으로부터 먹이를 먹을 수도 있죠. 수조에 나뭇가지를 넣어주는 것은 이들에겐 좋지만 가지가 너무 높이 올라가진 않도록 조심하세요. 수조에서 바로 뛰쳐나갈 수도 있거든요. 북극고래. 북극고래는 웅장하고 거대한 생물이에요. 세계에서 고래 중에서도 가장 큰 고래종으로 여겨지며 이들의 평균 길이는 십오 미터에서 십팔 미터에 달해요. 그리고 이들의 무게는 약 백 톤 이상이라고 하네요. 일 년에 자신의 몸무게만큼 플랑크톤과 새우 등을 먹어치워요. 그리고 북극고래는 거대한 크기에도 불구하고 수면 위로 완전히 뛰쳐나올 수 있죠. 활 모양의 높은 아치형 턱선 모양에서 bowhead라는 이름을 얻었어요. 이들의 활 모양의 머리는 몸 전체 길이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며 두꺼운 바다 얼음을 뚫고자 할 때 유용하죠. 하지만 이 고래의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지구상의 다른 포유류들보다 약 이백 년 더 오래 산다는 거예요. 학자들은 이 고래의 유전자와 긴 수명에 기여하는 효율적인 면역체계를 연구하고 확인하기를 희망해요. 이 지식은 미래에 인간의 건강과 수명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겠죠. 젠케렐라. 학자들은 얼룩덜룩한 꼬리가 달린 다람쥐 젠케렐라를 발견하고자 노력하고 있어요. 아직 산채로 발견된 적은 없거든요. 카메룬 비늘꼬리 청서라고도 불리며 설치류로 분류되고 서부 아프리카에 서식하죠.
최근에 세 마리의 젠케렐라가 죽은 채로 발견되었으며 학자들은 이 사체를 가지고 이 생물체가 지난 오천만 년 동안 어떻게 진화하고 살아남았는지 연구하고 있어요. 고대 혈통 중 지금까지 현존하는 다섯 종 중 하나이거든요. 서아프리카에서 발견된 고대 화석과 새로 죽은 젠케렐라의 표본을 연구한 결과 학자들은 젠케렐라가 세월에 따라 진화했지만 물리적 변화는 적음을 확인했어요. 그들은 그것을 놀라운 생존 스토리라고 이야기해요. 넬슨의 작은 귀 따쥐. 넬슨의 작은 귀 따쥐는 처음 발견한 사람에게서 이름을 땄어요. 천팔백구십사 년 에드워드 넬슨은 멕시코의 화산 일 점 오 킬로미터 높이에서 이 작은 생물 열두 마리를 발견했죠. 표본 연구 후 워싱턴 디씨의 국립자연사 박물관으로 보냈어요. 그게 백 년 동안 이 동물이 산채로 발견된 유일한 사례였죠. 당연히 넬슨의 작은 귀 따쥐는 멸종된 것으로 여겨졌는데 특히 십팔 세기 후반에 화산이 분화하여 모든 초목이 파괴된 것을 고려해 볼 때 더 확실했었죠. 하지만 멕시코 출신 포유류 학자 두 명이 수색에 나서자 결과는 달라졌어요. 그들은 작은 숲, 나무 주위에서 뛰놀고 있는 세 마리를 발견하고 말았죠. 코에서 꼬리까지가 십 센티미터 미만이며 다른 종들보다 더 어두운 갈색 털을 지니고 있는데요. 살아남은 넬슨의 작은 귀 따쥐는 여전히 너무 희귀하며 멸종 위기종으로 여겨지고 있어요. 뉴기니의 노래하는 개. 뉴기니의 노래하는 개, 뉴기니 고원견은 뉴기니 고원의 고유종이에요. 이 개는 독특한 발성으로 유명한데요. 울부짖는 소리는 음정이 다양하며 여러 가지 울음소리를 조합할 수 있어요. 높은 음정으로 울부짖으며 때때로 여럿이서 합창하기도 해요. 한 번에 몇 분 동안 계속 합창을 이뤄낼 수 있죠. 개들의 합창 말이에요. 이 개는 마치 애완견 같아요. 금빛 빨강 혹은 검정과 황갈색 털이 있죠. 하지만 새나 다람쥐 같은 먹잇감을 매섭게 사냥하곤 해요. 전 세계에 약 삼백 마리의 뉴기니 고원견이 생존해 있다고 보고되었어요. 동물원이나 시설 혹은 개인이 기르는 것이 집계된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유일하게 남아있는 종으로 알려졌으며 야생에선 멸종되었다고 여겨졌어요. 하지만 최근 뉴기니 서식지에 건강한 개체군이 있다는 것을 확인했으며 이들을 보존하고자 하는 노력이 우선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보르네오 피그미 코끼리. 보르네오 피그미 코끼리는 아시아에서 가장 작은 코끼리예요. 애기 얼굴, 큰 귀, 둥근 배, 너무 길어서 질질 끌리는 꼬리를 가지고 있죠. 부드럽고 상냥한 코끼리예요. 세계 자연보호기금에 따르면 이 코끼리는 다른 아시아 코끼리 종들과 유전적으로 다르다고 해요. 디엔에이 검사에 따르면 이들은 약 삼십만 년 전에 아시아 본토의 다른 코끼리와 분리됨을 알 수 있죠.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 코끼리들은 수세기 전 술루 술탄에 의해 보르네오로 옮겨져 정글에 버려졌다고 해요.
예전엔 보르네오에서 유래한 것으로 여겨졌지만 이제는 이들이 자바 인근에서 유래되었고 수세기 전에 자바에서 멸종되었을 것이라고 여겨져요. 일반적으로 통치자들 사이에서 선물로 코끼리를 주고받는 것이 관행이었으며 그러한 이유로 사촌과 분리되었을 것이라고 여겨지죠. 살아남은 이 보르네오 정글 코끼리는 자바섬에서 멸종된 코끼리 아종의 마지막 흔적일 수 있다네요. 불사의 해파리. 바다의 벤자민 버튼은 세계의 바다에서 조용히 존재하고 있어요. 불사의 해파리는 믿을 수 없게도 성체에서 새끼로 다시 변할 수 있죠. 불사의 해파리는 십구 세기 후반 지중해에서 발견되었는데요. 하지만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이상한 능력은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밝혀지지 않았어요. 이 해파리는 작고 인간의 새끼 손톱 크기에 불과해요. 이 해파리는 죽지 않으며 기아, 신체적 손상 혹은 기타 위기가 발생하면 더 어린 상태로 변해요. 자신의 세포를 방울 모양의 낭종으로 바꾼 다음 폴립 단계로 변하는 거죠. 폴립 단계란 본질적으로 해파리 생애의 첫 번째 단계를 의미해요. 한 이탈리아 과학자의 말에 따르면 이 해파리의 세포가 어떻게 시간을 거슬러 자신을 변형시킬 수 있는지 연구함으로써 인간의 가장 큰 위협인 암과의 전쟁에서 단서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하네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길 바래요. 어느 동물이 가장 신비로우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해요. 저희의 새 동영상이 올라오면 바로 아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